제삼 장 마지막 밥상, 그리고 비워진 방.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가장 잔인한 이별은 등을 돌리고 떠날 때가 아니라 같은 지붕 아래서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할 때라는 것을요. 평생 가족이라는 성벽을 쌓아 올린 노병에게 돌아온 건 그 성벽 밖으로 밀려나는 허망한 퇴장이었습니다. 오늘 만수 씨는 인생에서 가장 고독하고도 뜨거운 선택을 하려 합니다. 거실은 아침부터 소란스럽습니다. 아들 준영과 며느리 은주 그리고 손주 시우까지 새 옷을 차려입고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일본으로 떠나는 가족여행. 하지만 그 활기찬 대화 어디에도 만수 씨의 자리는 없습니다. 아버지, 저희 잘 다녀올게요. 냉장고에 국이랑 밑반찬 해놨으니까 꺼내 드시고요. 아버지는 복잡한 데 다니는 거 싫어하시니까 그냥 집 지키는 게 훨씬 편하시죠. 만수 씨는 대답 대신 힘없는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집이나 지키라는 그 말이 마치 유효기간 지난 물건을 창고에 넣어두겠다는 소리처럼 들립니다. 텅 빈 집. 삼십이 평 아파트가 오늘따라 운동장처럼 넓고 차갑습니다. 만수 씨는 거실 한복판에 멍하니 서 있습니다. 이 집의 구석구석 벽지 한 장부터 장판 바닥까지 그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서른 살 청년 시절 건설 현장에서 흙탕물을 뒤집어쓰며 번 돈으로 이 집을 샀을 때 만수 씨는 울었습니다. 내 자식만큼은 발 뻗고 편히 자게 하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버틴 삼십오 년이었습니다. 아들은 당연히 이 집이 자기 것인 줄 압니다. 아버지가 늙으면 물려받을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만수 씨는 이제야 깨닫습니다. 아들에게 이 집은 부동산일 뿐이지만 만수 씨에게 이 집은 인생이었다는 것을요. 여보세요, 부동산이죠? 예, 판교 백이동 한만수입니다. 우리 집 급매로 내놓으려고 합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일주일 안에 잔금 다 치를 사람으로 구해주세요. 예, 제 명에 확실합니다. 전화를 끄는 만수 씨의 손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배신감이 휩쓸고 간 자리에 서늘한 결기가 차오릅니다.
그래, 집이나 지키라고 했지? 이 집이 누구 덕에 세워졌는지 똑똑히 보여주마. 그날 밤 만수 씨는 홀로 식탁에 앉았습니다. 안주는 며느리가 남겨둔 식은 밑반찬, 술은 마트에서 사온 소주 한 병입니다. 낡은 사진첩을 펼치니 빳빳한 작업복을 입고 현장에서 웃고 있는 젊은 날의 자신이 보입니다. 참 눈부셨습니다. 한만수 소장. 아들의 대학교 입학식 날 이 거실에서 찍은 사진 속 준영이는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웃음을 지켜주기 위해 굽어버린 자신의 등이 훗날 짐 취급을 받게 될 줄은 말입니다. 한 잔, 두 잔. 술잔이 비워질수록 만수 씨의 마음은 오히려 맑아집니다. 허망함은 어느덧 새로운 용기로 변해갑니다. 꽉 쥐고 있던 손등에 힘을 빼자 비로소 바람이 통하는 기분입니다. 준영아, 이 집은 내 피땀이다. 내 인생을 너희에게 상속하기 전에 나도 한 번은 사람답게 살아봐야겠다. 만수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장롱 깊숙이 보관했던 등기권리증을 꺼냅니다. 그는 이제 이 종이 한 장에 묶인 노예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찾아가는 주인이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정적이 흐르는 거실, 만수 씨는 불을 끕니다. 어둠 속에서도 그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형형하게 빛납니다. 가족들이 돌아오는 날 그들은 보게 될 겁니다. 아버지가 지키던 것이 단순한 아파트가 아니라 무너질 수 없는 자존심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